자, 그리고 음, 관저에서 요즘 매일같이 식사를 한대요. 막 요리사도 들락달락거리고. 자, 그런데 이게 무슨 저희가 있나? 뭐 그냥 제 생각에는 송별회를 뭐 매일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기는 한데, 그리고 이제 또 딴 데 가면 이런 생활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뭐 자기 딴에는 자기한테 감사하는 그런 의미? 나한테 그동안 해줬던 사람한테. 그리고 뭐 앞으로를 위해서도 나쁘지 않겠죠. 자, 이 관저에서 매일같이 뭐 사람 불러다가 먹고 마시고 하는 거는 웬가 한번 볼게요. 음, 왜인가? 무슨 목적인가? 좀 볼게요. 아직도 뭔가 이 사람들은 정신을 못 차려 보이는 부분은 있네요. 음, 근데 송별회적인 의미가 더 크기는 합니다. 지금 보면은 속마음에서 있잖아요. 자, 관의 카드가 나왔어요. 이제 이사도 가고 대통령직도 내려왔고 끝났다인 거긴 한 거예요. 어, 송별회이기는 한데, 자, 보면은 이 스승과 제자의 카드, 이건 뭐 당연히 내가 윤석열이고 니네가 내 밑에 뭐 이런 게 있겠죠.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 어, 살펴주고 뭐 음, 그동안 뭐 어땠다 하는 덕담도 해주고 앞으로 잘해라 같은 뭐 그런 것도 있을 거고, 왕의 카드가 나왔잖아요. 이 카드는 연기하는 왕이라고 예전에도 설명을 드렸어요. 이거는 배우입니다. 배우인데 왕의 행세를 하는 거예요. 이 사람은 이미 윤석열은 왕에서는 끝났잖아요. 끝났는데 여전히 왕인 척을 하고 있다. 그러니까 자기가 여전히 어, 나는 대통령 내려놓, 저기 뭐야, 파면된 걸로 인정하고 있지 않은 거죠, 이거는. 끝까지도 자기가 그런 뭐 이 상황 행세를 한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마음에서인 겁니다. 그래서 그동안 나 이제 끝났고 이사를 가고 하는데 여, 너네들 나한테 그렇게 해줘서 고마워 하는 대통령 놀이를 좀 아직도 하고 있다. 그리고 어, 왜 불러다가 그럴까의 부분에 있어서는 자, 보여주기식도 있다. 예, 펜타클의 기사 나왔습니다. 어떤 자기가 아직도 나는 이런 걸 할 수 있어 같은 그런 부분도 있을 거고요. 그리고 펜타클 삼 번이 나왔네요. 요 카드는 어떤 협력이나 협조를 바라는 마음도 있다라는 얘기겠죠. 어, 뭐 자기가 그런 일을 열일하고 있는 겁니다. 열심히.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밥 먹여놓고 니네들이 뭐 나 없을 때도 어때요? 말로는 대한민국의 뭐, 음, 좀 미래를 위해서 뭐 이렇게 됐지만 우리가 진짜 애국해야 된다라든지 해가면서 뭔 이런저런 소리를 하는 거죠. 와, 손님으로 온 사람들이 어떻게 느끼나 한번 볼게요. 손님으로 초대받은 사람들은 이 파티 밥 먹으러 가서 어떤 느낌을 받나? 어떤 느낌을 받나? 윤석열에 대한 마음도 좀 볼게요. 김건희, 윤석열에 대한 마음도. 아. 자, 이 사람들 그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가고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이거는. 일단 행맨의 카드가 나왔습니다. 음. 그리고 정의 카드 나왔어요. 자, 요거는 어떤 부분에 있어서 이 정의 카드가 인간관계에서 이렇게 나올 때는 있잖아요. 그냥 선 긋기인 거예요. 선 긋기. 딱 여기까지 같은 부분. 그러니까 이제 떠나는 마당에 밥 먹으라고 왔으니까 가는 거예요. 근데 불편하겠죠. 이러면. 불편하다. 그리고 완즈의 기사, 뭐, 요 부분에 대해서는 자, 조금만 더 뽑아볼게요. 음. 네. 이 사람들이 어떤 이 카드는 불의 불 카드입니다. 그러니까 뭔가 오라 그러면은 바로 행동은 해요. 근데 굉장히 미숙한 카드이거든요. 그런데 거리는 두고 싶고 오라고 하니까 가는데 그 마음 안에는 있잖아요. 굉장히 불러서는 갔지만 난 너무 힘들고 그리고 여기보다는 다른 쪽하고 어울린다든지 어떤 새로운 판세를 자기들도 읽어나가고 인간관계 만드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든다라는 거예요. 마음적으로는 어떻냐에서도 지금 보면은 자, 낙태의 카드가 보입니다. 아, 근데 이 사람들 안에는 있잖아요. 이 윤석열, 김건희하고 그러니까 관계 안에서 좋았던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사람들 중에는 있잖아요. 조금 뭐 우리 대통령이 희생이 됐다 하는 사람도 일부 있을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상황에 된 거에 대해서 나는 복수할 거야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예, 헤르메스의 카드. 뭐 이런 자리에서 소통을 하고 싶다. 그러니까 거기에는 윤석열을 꼭 보러 가겠다라기보다도 다른 멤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안에서의 뭐 인간관계 형성 이런 거를 생각할 수 있겠다. 그런 목적으로 오는 사람도 있겠다. 인 건데 정작 윤석열하고는 김건희하고는 거리를 두고 싶다. 어, 힘들다.
이런 모습이 있다. 아, 그리고 요 카드는 역시 다른 멤버에게 이렇게 눈길이 간다든지 그럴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윤석열 혼자서 대통령 놀이랄까? 뭐 그런 느낌? 아, 내가 대접하는 거야 막 같은 그런 거는 있지만 오는 사람들은 좀 다른 마음으로 올 거다. 그 안에는 그 초대받아서 갔을 때, 아, 내가 초대받았다라는 기분과 거기에 온 다른 멤버들과 친해질 수 있는 기회 같은 거를 어, 다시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. 아, 참, 그 누구야, 그 사람이 갔었다 그랬죠? 전한길. 전한길 초대받고 어땠나 한번 볼까요? 전한길은 어, 윤석열 만나고 어땠나? 어땠나? 음, 어떤 마음이 들었나? 전한길은 있잖아요. 윤석열이 만나고서 어땠냐인 건데요. 자, 사 번 펜타클이 나왔습니다. 이 사람도 자기 뭔가 지금 원하는 게 조금 잘 안 되고 있는 상태이죠. 사펜이라는 거는 내 거를 이렇게 챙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월드카드, 뭐 이건 여러 가지 의미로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떤 자기가 조금 인정받은 기분도 들 수도 있겠고, 어, 이거는, 어, 월드라는 거는 골고루, 특히나 이제 제가 쓰고 있는 이 시바퀴, 시, 시간의 바퀴 카드에는 사계절이 다 들어있어요. 그래서 끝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. 이 월드는. 그러니까 이제 이, 그 윤석열이라는 사람하고는, 사람은 이제 그 정치적으로는 끝인데, 여기에는 여러 가지가 다 계절이 다 들어있어서 내가 이 관계 속에서 주목을 받겠다라는 생각, 그런 헛된 생각도 있을 수 있겠죠. 이 사람 안에는. 그런데 오 번 컵입니다. 뭔가 기대했던 거하고는 좀 다르다. 실망스럽다. 이런 감정도 동시에 들 수 있다. 이런 감정이면은 이 사람은 세상에 내가 전 대통령한테까지 초대를 받았어 하는 그 자체만 자랑을 할 수 있고요. 내가 원하는 거는 얻지를 못했어 라는 감정으로 끝날 수 있다. 이렇게 보여지고요. 속마음 안에서도요. 대통령 불쌍해하는 연민이 좀 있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에, 갔는데 똑같은 얘기 또 들었을 수 있습니다. 이거는. 요즘 또 전한길한테 어떤 어, 좋은 말씀 이렇게 해줬을 수 있어요. 어, 해줬을 수 있다. 그런, 그런 뭐 가르침이라든지. 근데 그게 어떻게 들리냐 하면 한 소리 또 하고 뭐 이렇게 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냥 아, 내가 일개 학원 강사였는데 뭐 일타 강사든 뭐든 간에 어, 근데 내가 이런 데까지 초대를 받았네 하는 그 마음 하나예요. 그 마음 하나.
그리고 <laughs> 지금 뭐 그 가르침이라는 것도 채찍의 카드하고 같이 나오니까 대수롭지 않은 거죠. 음.